경기도 과천시 제이 경인고속도로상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네, 현재 이 불로 삼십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했는데요. 이송규 한국안전전문가협회 회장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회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송규입니다.
예, 오늘 오후 경기도 과천시 제이 경인고속도로에서 지금 큰 불이 났습니다.
네.
방음터널 화재인데 고가교 내부에서 지금 발생한 화재입니다. 원인은 좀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지금 최초 원인은 지금 버스와 트럭 간의 어떤 추돌에 의해서 지금 화재가 발생해서 지금 방음 터널에 지금 인화돼서 지금 확산이 돼서 지금 큰 그 어떤 가연성 물질에 의해서 연기, 맹독성 유독가스에 의해서 사상자가 계속 지금 발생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렇다면 이 버스와 트럭 간 추돌로 발생한 화재가 방음터널 구조물로 옮겨 붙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네. 차량 내에서만 사망자 여섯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중상자도 서른 명 가까이 나온 상황인데 이렇게 인명피해가 커진 이유는 뭐라고 봐야겠습니까?
네네. 지금 여기는 완전히 이 방음 터널이지만 지금 밀폐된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밀폐된 공간에서 지금 불이 난다면 우선 대피가 굉장히 어려워지죠. 어려워진다는 얘기는 지금 유독성 가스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방음벽 재질 규정이 지금 난연성이나 불연성 규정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아마 지금도 여기 설치되어 있는 재료들이 아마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기 때문에 화재가 인화가 굉장히 빨리 됐고요. 또한 지금 여기 내부에 어떤 철근들이 있지만은 철근도 고온이 되면 녹아내리거든요. 그래서 아주 안 좋은 상황입니다. 특히 이런 그 일반적인 우리 터널 있지 않습니까? 터널보다도 더 위험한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왜냐하면 터널보다도 가연성 물질이 많이 있기 때문이죠.
네.
예.
지금 방음터널 같은 경우에는 주로 도심 지역에 많이 설치가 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이 방음터널이 플라스틱 재질로 이루어졌다면 화재가 발생해서 유독가스라든가 이런 것이 난다면 도심에서 아무래도 발생하기 때문에 피해가 더 크게 우려되는 상황이겠네요.
그렇습니다. 훨씬 더 위험하죠. 도심지고 또 옆에 도심지로도 또 어떤 그 확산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네.
예.
그래서 일반 터널보다도 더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현재 규정에서는 지금 제도에서는 좀 미비한 규정들이 굉장히 많다고 볼 수 있죠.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사진이 이 사고 초기의 상황이 나고 있는데 지금 혹시 보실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트럭에서 지금 화재가 발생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저렇게 트럭에서 작게 발생한 화재였던 것 같은데 이것이 이 터널까지 크게 옮겨 붙은 배경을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네. 그러니까 일반 터널하고 달리 일반 터널들은 어떤 시멘트, 콘크리트 이런 걸로 인해서 어떤 가연성 물질이 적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나 지금 이건 방음 터널은 가연성 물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실내에서 그 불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천장 부위가 확산이 되면 굉장히 급속도로 확산이 되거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떤 트럭에서 조그만 화재지만 이에 천장이 가연성 물질이기 때문에 아주 신속하게 확산이 됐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또 궁금한 것이 방음 터널이 굉장히 길이가 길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어, 우리가 여기에 화재가 났을 때 중간에 어떤 이런 화재를 중단시킨다던가 아니면 진화한다던가 이런 장비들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가 이런 점들도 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배연 설비라든지 설치 규정은 있습니다만은 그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가연성 물질을 사용하도록 제도화돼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네.
그래서 한번 불이 난다면은 지금 실내기 때문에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공간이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네네.
그리고 또 옆에 차 같은 경우는 차가 앞뒤로 있기 때문에 차 자체가 가연성 어떤 그 물질들이기 때문에 어떤 폭발할 확률도 있고요. 특히 이제 대피가 이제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
네.
예, 결국 내부적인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다라는 말씀을 반복해 주시고 계신데 지금 연기를 마신 경상 환자들도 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화재 규모가 워낙 크고 진화가 계속되고 있는 만큼 인명피해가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좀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인명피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대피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사람이 숨을 뭐 이십, 삼십 초만 안 쉬고 있더라도 어려운데 여기서 유독성 가스가 한 번만 들이마시더라도 이제 뭐, 어, 움직일 수 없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어떤 다운된다 하지 않습니까? 어떤 기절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만 화재가 굉장하게 크게 발생을 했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어, 저렇게 가연성 물질이 타면서 검은 연기들이 터널 안에 가득 찼을 때 그렇다면 저 터널 안에 차량을 운전하다가 이 상황에서 대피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 건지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위험을 미리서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가 좀 돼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어찌 보면은 차는 많이 있지만은 공간이 좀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나 불이 확산이 되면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만큼 굉장히 빨라지고 양이 많아지거든요.
네네.
그래서 초기에 어떤 화재라든지 조그만 어떤 징후가 있었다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차를 놔두고 반대 방향으로 대피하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아무래도 어, 지금 현장에서 브리핑이 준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잠시 소방의 당국의 브리핑 내용 듣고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망자가 지금 여섯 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이 중복이 집계가 된 부분이 있어서 현재까지 파악된 사망자는 다섯 명이다. 이런 브리핑 내용을 지금 보고 오셨습니다.
어, 지금 경기도 과천시 제이 경인고속도로 상에서 큰 불이 났는데 어, 이 불로 현재까지 인명피해, 현재까지 사망자가 다섯 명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 이 서른, 삼십 명 가까운 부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현재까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앞서 전문가가 얘기해 주신 대로 이 가연성 터널, 그러니까 방음 터널이 플라스틱 재질로 이루어진 재질이기 때문에 여기서 유독가스가 많이 발생을 해서 사상자가 좀 크게 발생한 것 같다, 이런 분석을 해주셨는데 어, 지금 더욱 사상자가 나오지 않을까 우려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지금
예, 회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네, 이송규입니다.
예, 예. 어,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만 한 시 오십 분에 화재 신고가 접수가 됐고 어, 지금 소방 단계도 이 대응 이 단계를 발령했다가 십여 분 뒤에 대응 일 단계로 낮췄습니다. 어, 소방 당국의 이 대응 부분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지금 이 터널이지 않습니까? 화재 난 지역이. 그래서 이거 진화 작업을 하게 되면은 터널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 터널 안에는 전부 차들이 전부 정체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소방 차량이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네.
그리고 그 진입이 됐다 하더라도 지금 소방 자체 인력들이 위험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진화 과정에서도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로 감안하면 지금 터널 안에서 화재 진압은 그 밖에 있는 이런 화재 진압보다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소방당국의 브리핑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현재까지 당초 알려진 사망자는 여섯 명이었습니다만 중복 집계로 인해서 다시 다섯 명으로 수정이 됐습니다.
네.
더 이상 추가적인 좀 사상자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좀 희망이 있는데 어, 말씀해 주신 대로 아무래도 화재가 가연성 물질인 이 플라스틱 터널을 타고 크게 번진 상황이기 때문에 소방당국으로서도 이것을 터널 내부로 진입을 해서 진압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또 그 플라스틱이 벽면에 있기도 하지만 전부 상부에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상부에 있으면은 지금 위에서 불길이 막 내려오고 있거든요.
네.
또 플라스틱이 불에 타면서 녹아내리면서. 그래서 그 밑에는 또 차량이 있고 사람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방서에서 진압하는데 굉장히 어렵고 또 대피하는데도 아주 위험한 상황이고 그럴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이 사고가 난 어, 차량의 운전자들은 일단 차량에서 어, 빠져나와서 터널을 나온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는데 차량 내에서만 지금 사상, 사망자가 다섯 명으로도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차량 내부에 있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는 지금 위험을 이제 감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제일 빨리 대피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대피할 때도 보면은 노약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
또 어린이라든지 이런 상황이 되면 다른 차량보다도 다른 사람보다도 더 일찍 지금 빨리 그 대피를 하는 이런 게 지금 필요한데요. 지금도 아마 차량은 지금 있고 사람만 빠져나왔는데 혹시 차량 안에도 지금 구조를 해야 할 상황이 될지 모르는 어떤 조건이 될지 모르니 지금 안에 그 이런 것도 다시 한번 그 어떤 구조를 해서 더 이상 인명피해가 없도록 하는 어떤 조치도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추가적인 인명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신속한 진화와 함께 인명수색 작업과 어, 만약에 사람이 갇혀 있다면 신속한 구조 작업이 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은데 어, 현재 지금 불의 상태로 봤을 때 이것이 진화가 이루어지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네. 네네네.
전문가로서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플라스틱 자체가 굉장히 그 가연성이 높고요. 한번 이게 불에 이제 가연이 되고 이제 확산이 되면은 잡기가 어렵습니다.
네.
특히 이제 또 천장에서 있기 때문에 녹아내리면서 밖이라 하면은 모르는데 또 실내기 때문에요. 또 소방차가 진입하는 것도 힘들고 소방대원들이 진입하는 것도 위험이 높고요. 또 거기서 대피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 상황은 뭐 하루 빨리 이제 뭐 한시 답비 어떤 진화가 되기를 이제 바랄 뿐이고, 또 제가 걱정되는 것은 추가 인명피해, 혹시 차량 안에
네.
예.
어떤 지금 그 사경을 헤매고 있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 이것도 한번 다시 점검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좀 추가적인 인명피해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기를 좀 어, 기도해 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화면에서 보시듯이 검은 연기, 유독성으로 보이는 연기들이 터널 외에 도심 지역에서 크게 퍼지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이 주변 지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거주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이분들은 이런 상황, 이렇게 연기가 퍼지는 상황에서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주변에서도 지금 화재가 그 진화될, 확산될 위험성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지금 천장 지붕이 지금 불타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바람이 분다거나 아니면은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옆에 어떤 뭐 인화성 물질이 있으면은 뭐 폭발할 수도 있고 떼기 때문에 지금 주변에 있는 어떤 그 주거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대피를 좀 필요하면 해야 되고요. 특히 대피해야 될 사람들은 노약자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좀 몸이 불편한다든지 어디 좀 뭐 편찮은 사람들이 있을 경우에는 이런 사람 위주로 빨리 하고요. 또 특히 이제 이런 주변에서 보면은 우리가 안내 방송을 하고 계속 그 안전 조치를 하도록 방송도 하고 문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따라주고요.
예.
어떤 휴대전화나 이런 것에 대해서도 좀 연락을 받을 수 있고 어떤 방송, 매스컴에 대해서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겠죠.
예, 그 오후 세 시 삼십 분쯤에 어, 화재 현장의 불길이 많이 잦아들었다라고 전해지긴 했습니다만 이 워낙 상부가 폐쇄되어 있는 터널이라는 공간 특성상 화재가 발생하면 유독가스가 가득 차서 또 이 차 폭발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일 차 폭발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차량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차량이 이 그 인화물질을 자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전자 부품으로 이루어져 요즘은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고요. 특히 이제 그 전기 차량 있지 않습니까?
예.
전기 차량.
네네.
지금 배터리 같은 경우도 지금 폭발할 위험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전기차, 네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주의를 해야 되고요.
네.
그러니까 전기 차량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배터리가 차 밑에 있지만 그래도 불길이 워낙 세면은 이제 이거의 문제가 이제 폭발이 되면은 이제 아주 대형 또 화재가 또 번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도 예측을 하고 어떤 그 진화나 이런 작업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회장님, 저희가 지금 현재 경인고속, 제이 경인고속도로 상에서 발생한 화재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보고 있는데 다시 처음부터 하나씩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과천에 있는 제이 경인고속도로 상에서 큰 불이 나서 현재까지 다섯 명이 숨지고 서른 명 가까운 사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 회장님, 먼저 이번 화재가 발생한 원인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또 이 화재로 인해서 이렇게 인명피해가 커진 배경은 어떻게 보고 계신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우리가 이제 뉴스에도 나왔지만 이제 기본적인 원인은 이제 버스와 이제 트럭이 추돌을 했거든요. 그래서 추돌 과정에서 지금 불이 났는데 이 불이 지금 난 장소가 지금 방음 터널이어서 방음 터널에 있는 가연성 물질, 특히 이제 상부에 있는 이제 플라스틱 재료, 이게 이제 불이 이제 번져서 뭐 흘러내리면서 큰 이제 화재가 됐고요.
네네.
또 그 밑에 있었던 대피하지 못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인명피해가 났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제도적으로 굉장히 아쉬워서 우리가 지금 요즘은 차량도 굉장히 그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화재나 이런 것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위험합니다. 차량은 우리가 편리하게 사용하지만 특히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도 나와 있기 때문에요.
네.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전기차 이 차로 폭발할 위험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정부나 이런 데서도 제도적인 게 좀 촘촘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부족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특히 이제 우리가 큰 터널이기 때문에 항상 터널이면 중에서도 지금 방음 터널에서는 가연성 물질이 있다라는 이런 생각하에서 어떤 뭐 대피나 이런 것도 평상시에 좀 준비를 하고 대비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그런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예. 아, 지금 워낙 유독가스 피해가 클 수 있기 때문에 연기를 마신 환자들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화재 규모가 크고 또 진화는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현재 또 인명피해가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의 상황에서는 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지금 상태로도 보면은 지금 추가적인 지금 인명피해가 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유독가스를 마셨기 때문에 지금 아마 그 뭐 가벼운 사람도 있지만 좀 중증으로 지금 변화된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이 고속도로 자체가 이제 뭐 또 병원과 응급실 이런 거리도 지금 만만치 않을 것 같거든요. 또 있다 하더라도 지금 있는 차들이 전부 다 빽빽하게 지금 주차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응급 환자를 발생하더라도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것들이 지금 이송하는 것들이 그 쉽지 않을 걸로 보여서요.
네네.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무려 사망자가 현재까지 다섯 명이나 발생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네. 안타까운 사고인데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 도심 지역에서는 방음 터널을 저희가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라면 방음 터널과 관련해서는 가연성 재질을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규제가 없는 것으로 지금 파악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지금 도심 곳곳에 이런 방음 터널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 이런 곳들도 전부 다 화재 무방비 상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어, 지금 화재 기준으로 보면은 무방비 상태라고 봐야 되죠. 그리고 지금 방음 터널이 이번에는 좀 크게 났습니다만은 계속 이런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이런 인명피해가 적었기 때문에 그냥 뭐 조그만하게 뉴스로 나왔었습니다만 계속 사고가 났었는데 대책은 많이 부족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저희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
네, 지금까지 이송규 한국안전전문가협회 회장 연결해서 어, 지금 사, 상황들 좀 살펴봤습니다.